안녕하세요, 서미누기입니다. 이번 3.17 아틀라스 공성전 강적 리그도 리그가 시작된 지 56일차에 40개의 모든 도전과제를 완료하였습니다. 3.17 강적 리그 이전까지만 해도 3개의 도전과제 보상을 주던 것에 비해 이번 강적 리그 도전과제 보상은 6개인 2배로 늘리면서 도전과제의 난도는 역대급으로 쉬웠습니다. 매번 업데이트가 진행될수록 도전과제의 난도가 낮아지니 매번 역대급으로 쉬웠다고 말하게 되네요. 진짜 이번 강적리그 도전과제 보상은 종류도 많고 난도도 쉬우니까 다들 많이 도전하셔서 보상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3.17 업데이트에 관한 회고를 해보자면요. 먼저 아틀라스 공성전이라는 1년에 한 번 하는 메이저 업데이트는 대만족이었고, 이러한 메이저 업데이트가 꽤 큰 볼륨을 자랑하다 보니 함께 공개되는 리그 컨텐츠의 볼륨은 자연스레 작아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출시된 강적 리그의 컨텐츠는 저에게는 너무 형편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편의성이 너무 불편한 패스 오브 엑자일인데 강적 리그 컨텐츠는 군단 리그부터 즐겨온 저에게 불편함에 있어서는 최고였다고 생각합니다. 3.16 스컬지 리그부터 갈수록 리그 컨텐츠에 대한 AS가 없다시피 하는 것도 아쉬운 부분인데요. 제 생각과 같게 레딧에서 언급되었던 강적 보관함의 자동 정렬 기능의 부재와 강적 아이템의 개수 파악이 쉽지 않았고, 리그 오픈 후 업데이트된 강적 레시피의 select box는 정말이지 너무 무성의한 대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적 아이템의 드랍 조건도 불명확하다 보니 특정 강적 아이템의 드랍률이 더욱 낮게 느껴지기도 했고요. 이렇게 다양한 불편함은 마치 제 개인적으로는 이래도 강적 즐길래? 라고 놀림을 당하는 듯한 컨텐츠였달까요? 이렇게 리그 컨텐츠는 정말 별로였지만 반대로 아틀라스 패시브 트리의 재설계와 고유한 성능을 가지는 신규 고유 아이템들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절멸의 빛, 별의 재, 결정화된 전지력, 살점의 융해 등은 좋은 성능에 걸맞지 않은 좋은 드랍률로 인해 가성비가 아주 훌륭했습니다. 뭐랄까, 앞으로 많이 등장할 세트 아이템의 떡밥일까요? 5차 전직이라고 많이들 표현하는 금단의 화염과 살점 세트 주월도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아틀라스의 정복자에서 변경되었던 아틀라스 시스템은 복잡하고 직관적이지 않아 초보분들께 정말 어려운 요소로 작용했었는데요.
이렇게 복잡해서 직관적이지 않았던 아틀라스는 이번 아틀라스 공성전을 통해 간소화되면서 특히 초보분들에게 더 좋은 요소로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서 단점만을 언급했던 리그 컨텐츠가 너무 부실하다 보니 리그 컨텐츠를 빼면 크게 달라진 것 없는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기존 유저분들의 이탈률이 가파르게 상승하는 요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유저 이탈률은 갓겜 소리를 듣는 엘든링의 영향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새롭게 시도한 키락 패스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강적 컨텐츠는 정식 컨텐츠로 편입되지 않기를 바라고 결전 리그는 꼭 편입이 다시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슬슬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하는데요. 제가 놓친 이야기나 시청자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이번 3.17 아틀라스 공성전과 강적리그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와 또 다른 분들이 읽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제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저는 기도하면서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등밀어 하세요.